정반장님 괜찮으세요?
음! 기자님이다. 세상에서 제일 단호한 강단호 기자님.
취하신 것 같은데 이만 집에 돌아가죠. 데려다 줄게요.
어? 어? 이상하다. 안경 벗으면 개뻘맨으로 변신 해야 되는데 왜 그대로지? 망토도 없고? 어?
많이 취하셨어요. 술 깨는 약 좀 사올게요.
기자님 왜 언행 불일치해요? 기자님이 쓴 글이랑 왜 정반대예요? 아니, 기사는 개뻘맨처럼 정의롭고 용감하게 쓰면서 왜 나한테는 소심 쪼잔한 빌런처럼 구냐고요.
맞아요. 나 몹시 인생의 빌런이에요. 나랑 있으면 힘들어질 거예요. 지켜주지도 구해주지도 못할 거예요. 그러니까 개뻘맨 같은 건 한여름밤의 꿈처럼 잊어버려요.
아! 진짜. 야, 강단호.
예?
너는 내가 개뿔맨 도움이나 바라는 청순 가련 여주인공으로 보이냐? 나는 내가 지켜. 너는 개뻘맨 네 마음이나 지켜. 그리고 이번엔 실수 아니고 노림수다. 피할 거면 피하든가. 아, 피했어.